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세상이 혼란스럽고 어지러운 가운데에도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리고 우리의 신앙을 지켜나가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지난주 한상복 목사님을 통해서 다시 살아나는 은혜라는 말씀을 허락하시고 진정한 부흥은 다시 살리는 힘임을 알게 하셨습니다. 나뿐만 아니라 내 주위 전우들까지 살리는 응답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일주일 동안 수많은 사건과 환경에 어려움이 있었고 바쁘고 때로는 화가 나는 상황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말씀에 의지하고 또 순종하려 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이스라엘을 걱정하며 기도했듯이 여기 같이 예배하고 기도하는 모든 장병들이 각자의 부대에서 파수꾼으로서 하나님 말씀에 예민하게 반응하고 현장에서 굳건히 서게 하시고 새 힘을 얻는 시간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오늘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을 선포하실 때 한 주간 동안 누릴 응답받을 말씀을 허락해 주시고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마음에 답답하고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을 모두 뛰어넘고 하나님 자녀의 마음으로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게 해주시옵소서. 또 일주일 동안 갈급한 마음으로 받은 말씀을 상기하고 다시 힘을 얻는 중요하고 소중한 시간이 되길 기도합니다. 같이 예배하는 투호갈렙교회, 여호수아교회, 철원반석교회의 모든 사역자들과 장병들에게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전우를 살리고 부대를 살리는 승리하는 자들로 세워주시길 기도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